샬롬. 2024년 5월 21일 화요일 QT 오늘 하루 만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밖에서 공원관리과에서 열심히 제초 작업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오늘 소리가 좀 깨끗하게 들려지기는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먼저 양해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QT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음문 열기의 시간입니다. 이 시간 조용히 눈을 감고 마음이 고요해질 때까지 머릿속에 상념들을 내려놓도록 하겠습니다. 하늘문 열기의 시간입니다. 오늘의 본문은 시편 127편 1절에서 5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의 화살 같으니 이것이 그의 화살통에 가득한 자는 복되도다. 그들이 성문에서 그들의 원수와 담판할 때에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오늘은 목수의 손에 붙들린 부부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시인 황지우는 겨울 나무로부터 봄 나무에로 라는 시를 통해 한 겨울을 이기고 마침내 끝끝내 꽃피는 나무의 생명력을 노래했습니다. 이처럼 땅에 뿌리내려 살아있는 나무를 영어로는 트리라고 하고 반면에 죽어서 여러 용도로 사용되는 나무는 우드라고 합니다. 우리말로는 목재라 부릅니다. 목재가 된 나무는 꽃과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다만 재질과 크기에 따라 목수의 손에 붙들려 쓰임새가 정해질 뿐입니다. 오늘은 부부의 날입니다. 이날은 가정의 달인 5월에 둘이 하나가 된다는 의미로 지난 2007년부터 매년 5월 21일에 지키는 법정 기념일입니다.
예수님은 가정의 기초가 되는 부부를 향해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라고 엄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부부가 되는 것은 인위적이지 않고 운명적이고 필연적인 만남입니다. 부부를 세운 주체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주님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집을 세우는 사람의 수고가 헛되며 주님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된 일이다 라고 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가정의 주인이자 가정을 지으시는 목수라는 뜻입니다. 한 가정을 세우고자 목수이신 하나님은 세상의 많은 목재 중에 고르고 골라서 가장 적합한 두 사람을 남편과 아내로 선별하신 것입니다. 좋은 목재를 구한 목수는 마음이 들뜹니다. 목수는 아름다운 가정을 짓고자 최선을 다해 목재를 깎고 다듬어 나갈 것입니다. 그 과정에서 목재인 남편과 아내는 목수에게나 서로에게 자기를 주장할 수 없습니다. 목재는 더 이상 저 홀로 화려하게 꽃피우고 열매 맺었던 나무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목재로서 부부는 서로에게 자기를 부인하고 서로에게 죽어야 합니다. 오직 두드리고 깎고 끼워 맞추는 목수의 뜻에 온 몸과 영혼을 맡겨야 합니다. 때로는 뚝딱대고 서걱대며 삐걱대겠지만 목수는 끝내 아름답게 집을 세울 것입니다. 이로써 둘이 하나가 되는 신비를 선물로 줄 것입니다. 세우는 자의 수고는 이렇게 완성되어 나갈 것입니다. 세상문 열기의 시간입니다. 오늘 하루 묵상할 질문을 여러분들께 드립니다. 질문 드립니다. 가정에서 나는 목재입니까? 아니면 나무입니까? 하루 동안 이 질문을 고민해 보면서 주님이 주시는 오늘 하루 만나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로 큐티를 마치겠습니다. 사랑으로 가정을 세우시는 하나님, 주님은 십자가에서 자신을 내어주심으로 세상이 알 수 없는 아름다운 구원의 꽃을 피우셨습니다. 그것은 죽어야 사는 신비였습니다. 세상의 모든 가정이 오직 세우는 자의 손에 붙들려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